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세방전지 주주 여러분께서 최근에 이렇게 주가 고점에서 다시 한번 꺾이고 있는 시점이라 걱정이 많으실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세방전지 지금 제가 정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차트를 조금만 길게 보시더라도 이십일 년 고점 만들어둔 이 부근 구만 천 원 부근에서 주가 눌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데까지는 기간적인 눌림이나 주가 조정이 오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아직까지 주가 상승이 끝나지 않은 지점이기 때문에 지금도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 이 칠만 육천 원 부근까지 오신다면 충분히 추가적인 매수가 가능하다고 제가 우선 결론부터 이렇게 깔끔하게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차트를 주봉으로 보시게 되더라도 이십일 년도 이렇게 강한 지지를 받았던 구간인 칠만 육천 원 구간에선 충분히 주가 지지받으면서 아직까지 반등해 줄 수 있는 상황이고요. 이번 일월에 이렇게 주가가 상승했던 이유 자체가 단순히 테마로 인한 상승이 아니라 테마도 좋았지만 하이브리드양 에이지엠, 쉽게 말해서 고성능 배터리에 대해서 실질적인 매출이 증가할 거라는 실적을 바탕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세방전지가 칠만 육천 원 이 주가를 깨어주지만 않는다면 전 고점인 십일만 원대, 이 십일만 원 구간도 충분히 돌파해 줄 수 있는 재료이기 때문에 앞으로 실질적인 실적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한 체크도 반드시 해야겠지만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이 칠만 육천 원 자리가 깨지지 않는지 이 부분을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칠만 육천 원 자리에서 강한 지지 받으면서 주가 깨지지 않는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추가적인 매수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고요. 단순히 제가 이렇게 만들어진 차트만 가지고 이야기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이십구일 여러분들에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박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백칠십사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세방전지에 대해서 매수가와 손절가, 왜 매수하는지 목표가까지도 모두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실제로 매수가 가능했는지도 확인해 보신다면 이렇게 일월 이십구일 주가가 상승할 때 거래 대금이 강하게 들어오지만 주가가 빠지면서는 보시게 된다면 거래 대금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반등할 때만 거래 대금이 들어오는 거 보고 또 저점이 이렇게 점차적으로 올라가는 부분까지 확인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가 내려가지 않고 이평선 위에서 반등해주는 모습까지 확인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월 이십구일 저점에서 오만 칠천 원 이하의 매수를 이야기 드렸던 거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삼 일 동안 매수가 충분히 가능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를 저희가 진행하고 난 이후에 손절가로 말씀드렸던 오만 천 원 이탈하지 않은 채로 그대로 목표가까지 올라가 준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손절가로 잡은 이유도 이렇게 전 저점 위에서는 반등해 줄 거라고 제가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전 저점만 깨어지지 않는다면 충분히 반등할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손절가를 오만 천 원으로 잡아드렸던 거고요. 저희가 매수 이후 손절가 깨지 않은 채로 오만 칠천 원 가장 상단에 매수를 하셨던 분들도 보시게 된다면 목표가인 칠만 팔천 원까지 여기 육십삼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세방전지에 대해서는 예전부터 지켜봐왔던 종목이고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수익을 가져다 준 종목이기 때문에 확실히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칠만 팔천 원까지 내려와 준다면 추가적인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아직까지 여러분들께서 세방전지 앞으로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봐야 될지 모르겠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박 팀장이 문자 주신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링크 하나를 보내드릴 텐데, 제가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켜서 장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고 오늘은 어떤 재료가 부각받을 수 있는지 미리 준비하는 부분들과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보내드리는 단타 종목들, 시가매수 종목들에 대해서 시가매수 이후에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디테일하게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세방전지뿐만 아니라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진다, 내가 팔기만 하면 다시 올라간다 이렇게 느끼셨던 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확실한 이 세방전지처럼 스윙 종목들 포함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매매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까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스윙 종목과 단타 종목 중에 본인 스타일에 맞는 종목들로 직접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당연히 이렇게 제가 말로만 드리는 것보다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오늘 삼월 십이일 시가 매수 종목으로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에스티와 한농화성 문자 주셨던 이백오십삼 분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지에스티를 보시게 되더라도 오늘 매수 이후 상한가 부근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저희가 삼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있었다는 게 직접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한농화성 마찬가지로 오늘 갭을 크게 십이 퍼센트 이상 띄우고 시작했지만 상한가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십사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단타 종목들 뿐만 아니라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세방전지처럼 최근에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세방전지 제외하고 어떤 종목들로 수익을 직접 냈는지 눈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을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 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